어, 지난 시간에 다이하드와 드가 이야기를 했더니 조금 더 자세히 해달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다른 미술과 관련해가지고 영화 이야기를 좀 해줬으면 어떤가라는 말을 해달라고요. 그래서 잠깐요, 계속 듣고 싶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미술만평 칠십칠 회차 박정수입니다. 지금 예고도 없이 영화 속의 미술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요, 노팅힐에 등장하는 샤갈 작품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노팅힐이라는 제목은 영국의 도시 이름입니다. 세계 십 대 카니발에 들어가는 노팅힐 카니발이 매년 팔월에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영화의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잘 아실 겁니다. 여주인공이 샤갈의 포스터를 보면서 어? 당신도 저 그림 좋아하네? 그러니까 어떻게 아세요? 그러니까 여주인공 그러죠. 사랑에 빠질 때는 청색 하늘과 바이올린 켜는 염소에 대한 느낌 있지 않느냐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죠. 돈 많은 여배우가 가난한 책방 주인에게 구애를 하면서 그 전에 만났던 방에서 보았던 포스터하고 같은 그림, 그러니까 진품을 선물을 하죠. 이백억에 가까운 진품을 갖다 줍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신 그림이 샤갈의 신부입니다. 이게 고등어도 있죠. 그거는 어릴 때 가난하게 컸다고 그래요. 샤갈이 아버지에 대한 천대를 받으면서. 그래서 혹자는 혹시 아버지의 몸이 아닌가라는 <laughs> 이야기도 하기도 합니다만 그거는 그냥 하는 이야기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요. 사실 이 그림은요, 진짜가 아니고 영화 제작사에서 그린 가짜입니다. 진짜 그림은 일본인이 소장하고 있는데 원작을 빌리기 너무 비싸고 원작과 흡사하게 그렸다고 합니다. 이 작품을 모방할 때 작품 주인뿐만 아니라 영국의 저작권 협회의 허락을 받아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들은 바로에 의하면은 원작과 너무나 비슷해서 미술계 뒤시장에서 돌까봐 파기시켰다고 하더라고요. 또 이 그림을 선택된 이유는 노팅힐의 대본을 쓴 극작가가 샤갈의 팬이었답니다. 그리고 선택된 이유에 대해서는 무엇에 대한 그리움이 잘 나타나 있었기 때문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마르크 샤갈은 러시아에서 태어난 프랑스 화가입니다. 피카소와 더불어 이십 세기 최고의 화가로 칭송받고 있죠. 우리나라 사람들도 대단히 좋아하는 화가입니다. 샤갈은 감정을 그리는 시기에 정신에서 오는 무의식 세계를 탐구합니다. 눈으로 보는 모양보다는 마음이나 감정, 정서, 여기에서 생겨나는 이미지들을 그림으로 그려냅니다. 우리나라의 정서에 참 적절하게 잘 맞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에게 감정과 감동을 전달시키죠. 모호한 감정을 그림으로 그려냈으니까 썸 타는 그림, 고백하는 그림, 애기 놓고 싶은 그림, 구애하는 그림, 뭐 결혼식 하고 싶은 그림, 이런 그림들이 많이 그려지죠.
근데 그러한 것들을 그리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샤갈 일 차 세계대전의 식민지 쟁탈전에 의한 인간성 파괴, 그다음 이 차 세계대전에서 오는 돈전쟁, 박탈감, 이런 것들 사회적 조건 안에서도 사람이 가져야 하는 따뜻한 심정을 많이 그리죠. 즐거움이나 행복 등을 연상할 수 있는 모양을 만들어냅니다. 영화 비슷하게 진짜 샤갈은요, 자기의 신부가 부잣집 딸이어서 장인 장모가 반대가 아주 심했다고 합니다. 나중에는 뭐 유명한 화가가 되는 결혼해가지고 행복하게 살았죠. 절실한 연애를 했다고 합니다. 러시아에서 태어난 샤갈은 당시 러시아 유대교인 하시디즘이라는 분파에 있었습니다. 이 분파는 사람이 죄를 지어서 죽으면요, 닭이나 염소, 말의 몸에 들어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샤갈의 작품에 이러한 동물들이 많이 나타나는가 봅니다. 이미 익히 잘 알고 있듯이 샤갈의 작품에 등장한 소는 러시아 대륙을 이야기하고 있죠. 바이올린은 유대교를 상징하고요. 꽃은 물론 사랑입니다. 그래서 샤갈의 그림은 떠다니는 그림, 꽃, 염소, 바이올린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등장하죠. 샤갈의 그림은 어렵지가 않죠. 생각하는 느낌의 모양을 잘 나타냈기 때문에 상징적 의미도 어쩌면 단순합니다. 하지만 샤갈이 본격적으로 활동하던 시대에는 좀 색다른 느낌이었을 겁니다. 초현실주의자들이나 아니면 입체파들이 활동하던 시대에 이런 그림들을 그렸으니까요. 영화 속의 미술 이야기하면서도 저는 예술에 대한 끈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 말씀드렸잖아요. 잘 그린 그림이란 꽃이 꽂힌 꽃병의 회사나 모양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산에 핀 꽃이 어떤 꽃이며 계절이 어떠한 것인 것도 중요한 것이 아니다. 제일 큰 것은 이러한 샤갈의 작품을 보면서 이해가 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샤갈이 유명해진 이유 중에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비견될 수 없는 자신만의 독특한 세계를 그려냈습니다. 모양이 아니라 상징이었죠. 그런데 과거와 달리 지금은 상징이 아니라 대체의 시대죠. 어, <laughs> 이 이야기는 현대미술 이야기하는 다음 시간에 미뤄보겠습니다. 어쨌든 노팅힐이라는 영화에 샤갈의 작품이 등장하면서 그 작품이 가지고 있던 역할이 어느 배우의 단편적인 아니면 엑스트라보다 큰 효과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만큼 상징성과 사회성이 포괄적이고 복합적으로 그려지는 그림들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건강한 여름 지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